아멘. 오늘 시간 우리 자리에 일어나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귀한 사명을 맡아주신 주님 앞에 우리 감사와 찬양으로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복음 들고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 아름답고 아름답도다. 평화 전하며 복된 소식을 외치네. 주 다스리시네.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 아름답고도 아름답도다. 아름답도다. 평화 전하며 복된 소식을 외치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아름답고 아름답도다. 평화 전하며 복된 소식을 외치네. 주 다스리시네. 아멘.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다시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주 다스리시네. 리시네. 아멘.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주 다스리시네. 스리시네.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음 전파의 명령을 내어주시고 또 힘을 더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갈릴리 마을 그 숲속에서 주님 그 열한 제자 다시 만나시사 마지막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가라 저 세상으로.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갈릴리 갈릴리 마을 그 숲속에서 주님 그 열한 제자 다시 만나시사 마지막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가라 저 세상으로 가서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갈릴리 마을 갈릴리 마을 주님 그 열한 제자 마지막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가라 저 세상으로 가라 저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많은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가서 제자 삼으라. 제자 삼으라. 세상 많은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아멘. 가서 제자 삼으라. 제자 삼으라. 세상 많은 사, 세상 모든 영혼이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주님께서 오늘 우리를 보내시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믿으면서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작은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벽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주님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믿으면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신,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우리 시간 모두 손을 들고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믿네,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우리 다시 함께 믿음으로 고백할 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님은 반드시 선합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네. 아멘. 오늘 주님께서는 완전한 부르심으로 오늘 우리를 부르십니다. 주님께서는 부족한 우리를 통하여서 주님의 복음을 확장시켜 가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들의 입술의 고백은 어떻습니까? 늘 원망과 불편, 불평. 하나님, 물질이 없습니다. 하나님, 시간이 부족합니다. 하나님, 나의 실력이 부족합니다. 왜 나여야 합니까? 하나님, 왜 나만 이러한 일들을 감당해야 합니까? 늘 원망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뒤로 하고 다시 한번 주님의 사명 앞에 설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오늘 그 일들을 우리에게 맡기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맡기시면서 주님께서 세상 끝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노라, 너희를 고아와 같이 두지 않고 함께 하겠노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주님 앞에 그 사명 앞에 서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그 사명 앞에 불평하고 불만했던 우리의 지난 날들을 회개하고 또 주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다시 한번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께서 완전한 부르심으로 우리를 이곳 가운데 부르셨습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각자, 각자에게 합당한 그 자리를 주님께서 불러주셨고 또한 하나님 그 영혼들과 일들을 맡겨주신 줄 믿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오늘 우리의 입술의 고백은 어떻습니까? 늘 불평하고 만족하지 않은 입술로 주 앞에 나아갔던 지난날들을 아버지 돌아봅니다. 하나님, 이 시간 나의 어떠함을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실력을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자격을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못합니다, 나는 못합니다가 아니라 주님께서 함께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나는 할 수 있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지켜주시옵소서. 이 시간 그 약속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가정, 오늘 일터로 또한 주님이 맡기신 그 자리 어떠한 곳이라면은 우리가 그 주님의 말씀을 믿고 언약을 신뢰하면서 끝까지 감당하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